안녕하세요, 게임아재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유월 출시 게임들을 알아보려고 해요. 바로 가죠. 유월 오일 아우터월드. 작년에 멀티플랫폼으로 출시되었던 아우터월드가 유월 오일에 스위치로 이식되네요. 폴아웃으로 유명한 옵시디언이 개발한 일 인칭 액션 알피지로 거대 기업들이 모든 것을 통제하는 먼 미래를 배경으로 한 게임입니다.
But you have to choose. And you have to choose now.
메타크리틱은 팔십오 점으로 그래도 준수한 편입니다만 full price 게임치고는 볼륨이 너무 적다는 말이 많네요.
You know you didn't have to choose either one, right?
한글 자막을 지원하지만 정발 얘기는 아직 없네요.
But it's fine.
해외 e샵을 이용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유월 오일 오십일 월드와이드 게임. 오십일 가지의 미니게임을 모둠으로 제공하는 오십일 월드와이드 게임이 유월 오일에 발매됩니다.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넣어봤어 수준인데요. 다만 포커 같은 도박게임 때문에 십구 금 게임이 되어버렸고 그래서인지 한글화가 안 된다고 하니 아쉽네요.
Presenting every single game included in this massive new collection of fun from around the globe.
깔끔한 그래픽으로 여러 명이 즐길 수 있는 오십일 가지의 게임이 내장되어 있는데요.
Mancala, Hanafuda, Backgammon, Renegade, Ruffs, President, Dominoes, Speed,
파티게임으로 끝내줄 것 같네요. 다만 저 같은 아싸는.
させるしかないだろう。でなければ
유월 십팔일 페르소나 파이브 스크램블 더 팬텀 스트라이커즈. 지난번에도 소개드렸던 페르소나 파이브 스크램블 더 팬텀 스트라이커즈입니다. 이번에 국내 정식 출시됩니다. 플스포로 발매되었던 인기 알피지인 페르소나 파이브의 후일담을 담고 있습니다만 장르가 무쌍류로 바뀌었네요. 페르소나 특유의 스타일리시한 음악이나 인터페이스가 특징입니다. 일본 e샵에서 체험판도 제공 중이니 궁금하신 분은 일본 스토어로 변경하셔서 체험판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いくら冤罪だと主張してもお構いなしに逮捕する連中がいる。
유월 십구일 번아웃 파라다이스 리마스터. 너무나 유명한 아케이드 레이싱 게임인 번아웃 파라다이스가 스위치로 이식됩니다. 정식 출시인데 한글화는 안 해주네요. 언합이 없는 게임이지만 아쉽긴 합니다. 번아웃은 레이싱 게임이긴 한데 거의 액션 게임에 가까운 호쾌한 게임입니다. 부스터를 이용하여 다른 레이서들을 takedown 시키는 정말 화끈하고 단순한 게임이에요. killing time으로 제격입니다. 유월 이십삼일 네모바지 스폰지밥 비키니시의 전쟁 remaster. 이천삼 년에 출시되었던 게임이 remaster되어 출시됩니다. 스폰지밥이 주인공인 액션 platformer 게임으로 한글 자막은 지원하지만 더빙이 안 되어서 아쉽네요. 플랑크톤으로부터 비키니시티를 지키는 이야기로 분할 화면과 멀티플레이도 지원한다고 하니 스폰지밥 팬이라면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미스터드릴러 드릴랜드 또 리마스터네요. 이번엔 이천이 년 게임이에요. 미스터드릴러 드릴랜드, 많은 분들이 아직도 게임큐브를 고문하며 즐기고 계신 게임이죠. 단순하게 땅을 파서 골에 도달하는 게임인데요. 떨어지는 낙석을 주의하고 산소 잔량을 체크해야 하는 등 나름 머리를 많이 굴려야 하는 게임이죠. 최대 사 인까지 플레이가 가능하니 이것도 파티게임으로 재밌겠네요. 저는 디에스 때 해봤는데 정말 재밌는 게임이에요. 유월 이십오일에 한글화되어 정식 발매됩니다. 유월 이십오일 닌자라. 오월에 출시 예정했던 닌자라가 그 전염병으로 인해 연기되어 유월 이십오일에 출시됩니다. 오픈 베타 때 문제가 많았다고 하는데 연기된 만큼 잘 다듬어서 나왔으면 좋겠네요. 스플래툰이 생각나는 스타일리시한 그래픽의 hyper 티피에스 게임입니다. 닌자와 껌이라는 독특한 소재와 무료라는 큰 메리트로 인해 개인적으로 기대 중입니다. 릴피싱 로드트립 어드벤처. 낚시 시뮬레이션 게임인 릴피싱 로드트립 어드벤처가 한글화 정식 발매된다고 하네요. 아직 발매일은 미정이지만 유월 예정이라고 합니다. 십여 곳의 낚시터에서 삼십 종에 달하는 어종을 낚는 게임으로 단순히 낚시만 하는 건 아니고 정해진 일과와 퀘스트를 수행하는 어드벤처 게임적인 요소와 알피지 같은 성장 요소도 있어서 낚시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희소식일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닌텐도 스위치 유월 출시 게임들을 알아봤는데요. 이번 달엔 리마스터 게임들이 많이 보이네요. 그 전염병으로 인해서 닌텐도도 재택근무라 젤다 야숨투 같은 퍼스트 파티 기대작들의 개발이 늦춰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빨리 백신이 개발되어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이만.